김연자의 아모르파티 카운트 시작하겠습니다. 일곱, 여덟에 뒤돌아서서 시작할게요. 뒤로 돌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손 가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엉덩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으로 왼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두 손 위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발부터 뒤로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호핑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부터 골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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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오른쪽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으로 한 바퀴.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앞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